이 이야기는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한 천체를 연구하는 그러한 천문학을 전공한 대학원생 하나가 우연히 지구를 향해 돌진하는 혜성 하나를 관측을 하게 됩니다. 놀래죠? 그리고 나서 자기의 동료들과 그리고 교수에게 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된 건가를 잘 연구를 해보니까 이제 그게 부딪히는 시간이 6개월밖에 안 남은 거예요. 부딪히는 순간 지구는 이제 뭐 최악의 상태가 돼버리는 거죠. 큰 혜성이 같이 부딪히려고 달려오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토크쇼에도 참석을 하고 그다음에 백악관도 찾아갑니다. 언론에 이야기를 하는데 사람들이 말을 듣지 않아요. 그리고 오히려 조롱을 합니다. 하여간 개인적인 거 말도 안 되는 것을 가지고서 공격을 하기도 하고요. 아니 뭐 명문대학도 아닌 학교에서 무슨 뭐 그게 뭐 그렇다고 연구를 해서 그런 결과를 발표하냐고 그러면서 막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혜성의 접근을 부인하던 무리들이 캠페인을 벌입니다. 어떤 캠페인인지 아세요? Don't look up. 그게 제목이 된 거죠. Don't look up. 위를 바라보지 마라. 위를 바라보지 마라. 여러분, 이 영화가 시사하는 많은 것들이 있겠지만요, 여러분 가만히 보면은 세상은 이 영화가 얘기하는 것처럼 사람들에게 위를 바라보지 못하게 만들고 있어요. 자기 현재 경험하는 것, 체험하는 것, 그리고 자기가 느끼고 자기가 즐기는 것에 자기의 인생을 걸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러나 보이는 게 우리의 인생의 다입니까? 여러분, 인생의 가장 중요한 것은 보이지 않는 것, 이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뭐냐면 하나님이 나를 물질로 만든 게 아니고, 나를 동물적인 존재로 만든 게 아니고, 나를 영적인 존재로 만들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우리가 알고 내가 누군지를 알 때 내 인생이 거기서 더 풀려지는 거예요. 다시 창세기 2장 7절, 여호와 하나님이 땅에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자, 여기서 얘기하는 게 뭔지 아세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 혼자 두지 않으셨어요. 같이 살도록 하셨어요. 그래서 여러분 보세요. 우리에게 분리될 수 없는, 내가 분리될 수 없는 내 안에 요소들이 있어요. 여러분, 구분은 되지만은 분리될 수 없는 요소가 내 안에 있어요. 그게 뭔지 아세요? 첫 번째는 우리 신체적인 요소예요. 신체적인, 이거는 물질입니다. 그렇죠? 신체적인 요소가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신체적인 요소가 있는 게 아니에요. 지적이고 정서적인 요소가 있어요. 내 안에. 그렇죠? 그리고 내 안에는 사회적인 요소가 있어요.
그래서 철학자들은 사회적 동물이라고 그렇게 얘기도 하지 않습니까? 사회적인 요소. 근데 그게 끝이 아니야. 가장 중요한 내 안에는 영적인 요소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모든 것은 앞서 얘기한 대로 구분은 되지만 분리될 수 없이 하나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창조하셨다는 거예요. 자, 근데 뭐가 우선순위인가? 이게 중요한 거예요. 내가 가장 중요한 것은 물질로 내가 지음을 받았다면 그것처럼 허무한 게 없어요. 여러분, 난 단지 물질일 뿐이야. 여러분, 물질이기 때문에 인격이 부정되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물질이기 때문에 죽으면 끝인 거예요. 그것처럼 허무한 인생에서 아무렇게나 살아도 돼요. 그러니까 임마누엘 칸트가, 철학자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존재해야 되는 것이 맞다. 내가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 할지라도 내 인생이 가치가 있고 의미가 있고 내가 도덕적이고 그리고 내가 동물과 다른 존재라고 한다면 하나님이 있는 것이 맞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여러분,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요소가 뭔지 아세요? 그 영적인 요소예요. 여러분, 동물들은 성스러움을 추구하지 않습니다. 도덕을 추구하지 않습니다. 동물들에게는 예배란 개념이 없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것. 왜? 우리는 영적인 요소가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자, 그런데요, 그 영적인 요소가 우리의 삶을 끌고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잘 아는 요한삼서 1장 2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무 잘 아는 말씀이죠. 사랑하는 자여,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됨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됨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순서가 중요한 거예요. 근데 영혼이 잘 될 때, 자 보세요. 세상 사람들은 그래서 높이를 얘기합니다. 내가 얼마나 더 많이 가졌느냐, 얼마나 더 많은 인기를 가졌느냐, 높은 자리에 올라갔느냐. 자, 그래서 인생이 행복했다고 하는 사람이 있나요? 여러분, 돈을 제일 많이 번 사람이 불행해서 자살한 사람도 있고요. 그리고 불행해서 돈은 많은데 인생을 너무 불행하게 산 사람들이 많아요. 인기가 많은데, 높은 자리에 올라갔는데.
여러분, 우리가 높아지는 것이 우리의 인생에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왜? 나는 물질적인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나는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그래서 인생의 참 의미와 가치를 가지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비결이 있는데, 내가 영적인 존재라는 것을 깨닫고 내 영이 잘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범사가 잘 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세상 사람들이 쫓아가고 있는 그 길을 쫓아가고 있어요. 아니에요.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도 영이시라고. 요한복음 4장 24절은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하나님이 영이시요. 그래서 우리는 동물들은 하나님과 교제가 하는 거 아니지만 우리는 하나님과 교제하고 소통하고 코이노니아라고 하죠. 인격적으로 만난다고 얘기하죠. 그렇게 할 수 있는 거. 왜? 내가 영적인 면이 있고 하나님이 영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이 영이시기 때문에 예배하는 자가 영과 우리의 영으로 그리고 진리로. 여러분, 그러니까 다른 것에 샤머니즘이나 뭐 토테미즘이나 뭐 아무나 갖다 놓고 짐승 갖다 놓고 절하거나 무슨 물건 갖다 놓고 절하거나 여기 이게 아니라 진리가 뭐라고 얘기인가? 하나님께 예배해야 된다는 사실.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그래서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우리에게 예배가 중요한 이유가 뭔지 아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요일이 그거예요. 월, 화, 수, 목, 금, 토 주일이 아니에요? 그렇죠? 주일, 월, 화, 수, 목, 금. 여러분, 내가 하나님을 만나고 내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났을 때 내 삶 속에 걸어가는 여정 가운데 발자국 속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신 증거와 흔적들을 내가 경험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이 먼저가 되고 내가 영적인 것이 먼저 잘 될 때 나머지 하나님의 은혜의 물결이 그 안에 흘러 들어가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로부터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요. 예배로부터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면서 이 땅은 어떤 곳인가? 광야와 사막 같은 곳이에요. 메마른 곳이에요. 그러나 내가 예배를 통해서 여기서부터 문지방에서부터 흐르는 그런 은혜의 물줄기를 경험하게 되면은요, 여러분, 사막은 어떤 곳이라고요? 여러분, 물만 있으면 옥토예요. 너무너무 잘 자랍니다. 여러분, 사막에서 물만 있으면 어떤 것보다도 단 열매들이 나타납니다.
나 혼자 애써가지고 내가 물질적으로 누구보다 낫냐, 누구보다 높냐, 누구보다 많이 소유했냐, 누구보다 높이 올라갔냐, 이거 가지고 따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을 내가 만나고 예배를 통해서, 그래서 그 하나님을 내 삶 속에 경험할 수 있다고 한다면 우린 다른 인생을 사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말씀드린 대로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은혜의 도구, 그것이 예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제대로 드려야 되는 거예요. 왜요? 나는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리고 다시 요한 3서 1장 2절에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사랑하는 자여, 우리를 향해서 말씀하시면 내 영혼이 잘됨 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이게 순서라는 것을 알면은 인생은 달라지는 거예요. 인생은 달라지는 거예요. 자, 그런데 보세요. 내가 영적인 존재라는 사실, 그렇기 때문에 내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두 가지를 말씀드립니다. 결론적으로. 첫 번째, 여러분, 가성비를 따지면 안 됩니다. 영적인 문제의 가성비를 따지지 말자는 거예요. 자, 무슨 얘기인지 아세요? 여러분, 세상은 가성비를 따지는 시대예요. 그렇죠? 그리고 자, 가성비가 뭐예요? 자, 식당에 갔어요. 내가 10,000원을 냈어요. 10,000원을 냈는데 마치 15,000원짜리 먹은 것 같아. 그러면 가성비가 좋다고 얘기하면 돈에 비해서 좋다는 거죠. 5,000원짜리 먹은 것 같아. 아, 가성비 제로야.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렇죠? 여러분, 물질은 가성비를 따지는 거예요. 자, 컴퓨터를 삽니다. 아무렇게나 사는 사람 있나요? 이거 딱 보니까는요, 어디 가면은 10만 원에 살 수 있는 건데 옛다 100만 원 이런 게 있나요? 바보지요, 그거는. 여러분, 물질은 가성비를 따지는 거예요. 근데 우리의 혼돈이 이거예요. 가성비를 따지다 보니까 우리가 영적인 문제에 있어도 자꾸 가성비를 따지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성비를 따졌다고 한다면요, 내가 이만큼 해줬는데 네가 뭐냐고서 그렇게 했다고 한다면요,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원하시는데 우리는 늘 배반해서 하나님을 떠나갑니다. 내 마음대로 삽니다. 야, 내가 만들었지만 가성비에 따지면 너 안 되겠다고서 어떻게 하려고요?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성비를 따지지 않으셨어요. 내가 도망갔고 내가 배반했고 내 마음대로 내 생각이 최고인지 알고 바보같이 교만한 마음으로 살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분은 가성비를 따지지 않고 그분의 목숨값을 우리를 위해서 주신 분이에요.
여러분, 영적인 걸 가성비를 따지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한 여인이 옥합을 깨뜨려서 주님 앞에 드렸을 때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주변에서 야, 저거 쉽게 가지면 저 가성비 제로로 행동을 했네. 아니, 그거 가지고 얼마나 좋은 일 할 수 있는데, 얼마나 많은 일 할 수 있는데 왜 여기에서 이걸 갖다 붓냐고. 근데 주님께서는 그 여인을 칭찬하셨어요. 여러분, 가성비를 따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예배 가성비를 따지자면요, 우린 예배 못 드립니다. 우리가 이번 코로나 시대로 인해 가지고 우리가 유튜브로도 예배를 드려요. 그렇죠? 편리하죠. 그렇죠? 예배 올 때 뭐 자동차 운전해서 오는, 아니면 걸어서 오는, 또 주차하는, 뭐 시간이니 에너지니, 이거 없이 그냥 여기서 드릴 수 있잖아요. 그렇죠? 가성비 아주 대단합니다. 그렇죠? 근데 왜 우리가 이렇게 오나요? 여러분, 예배는 목숨을 걸고라도 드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로 드릴 때도 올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있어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가 정말 우리가 지금처럼 우리가 좋은 시대를 살았던 적이 없어요. 누가 와서 우리를 공격해서 칼을 들이대고 창을 들이대고 아니면 총을 들이대고 예배 못 드리게 할 수도 있는 상황들이 와요. 그렇죠? 근데 문제는 뭐냐? 우리는 목숨 걸고 예배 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왜? 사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그렇게 해서 예배를 포기한다고 해서 내 인생이 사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유튜브로 드릴 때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냥 드리지 말고, 여러분 잘못해가지고 하면은요, 드라마 보듯이 예배를 드릴 수가 안 되죠. 그렇죠? 그래서 옷도 제대로 입자고 한 거예요. 그렇죠? 가성비 따지면 뭐 집에서 드리는데 뭘 그렇게 옷을 입으라고, 이건 뭐 에이 그냥 드리는 거지 뭐. 뭐 보는 사람도 없는데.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은 가성비를 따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에너지의 가성비, 우리의 소유의 물질의 가성비, 내가 어떤 노력의 가성비를 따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가성비를 따지지 않고 우리에게 하셨다는 거예요. 우리의 진정한 주님을 향한 마음, 거룩한 갈망으로 내가 주님을 만나고 싶어하고 내가 주님을 체험하고 싶어하는 그런 것을 위해서라고 하면 내 인생의 모든 것들을 다 드리겠습니다. 그 마음. 영적인 것은, 물질적인 것은 가성비를 따지는 겁니다. 영적인 것은 가성비를 따지는 게 아니에요. 두 번째, 여러분 문지방에 있지 말고 문지방을 넘어서야만 합니다.
무슨 말인지 아세요? 내가 좋은 이야기를 듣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 때문에 내가 문지방 앞에 있는 것이 문지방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임재 앞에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이 잘 아는 모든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그랬지만 여호수아가 모세를 이어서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민족의 영도자가 됐어요. 이제 가나안으로 가는 거예요. 근데 최대 관문이 뭐예요? 요단강을 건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면서 하나님께서 이런 멋진 말씀을 주셨어요. 너무 좋아하는 말씀이죠, 우리가. 여호수아 1장 8절로 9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며 그 안에 기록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야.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얼마나 좋은 말씀입니까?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하느니라. 주님께서 말씀하세요. 내가 너를 형통하게 할 거야. 강하게 할 거야. 담대하게 할 거야. 두려워하지 마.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야, 너무 좋습니다. 말씀이 좋다는 데서 끝난다고 하면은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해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행할 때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그래서 그걸 가지고 테스트를 하십니다. 자, 요단강이 앞에 이제 놓여 있어요. 요단강이 놓여 있어요. 그때 그들이 이것을 어떻게 될까? 성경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추수하는 계절이었어요. 모맥을 거두는 시기에 추수하는 계절. 그때는 언덕의 물이 높았다고 했어요. 무슨 말이냐? 그 당시에는요. 지금은 이제 성지순례 가본 분들이 갈릴리 요단강이 뭐 이렇게 뭐 아이고 냇물 같네요 그러지만 그 당시엔 굉장히 큰 강이었었죠. 지금은 다 뭐 산업용수 아니면은 또 농업용으로 해가지고 이런 걸 생활용수로 다 뽑았으니까 지금 문제가 뭐냐면 이게 어디예요? 갈릴리 바다에서부터 출발해가지고 요단강이 흐르는 거예요. 근데 사해예요. 그렇죠? 근데 사해 수위가 굉장히 지금 낮아지고 있다는 거잖아요. 왜? 물이 안 흘러 들어가니까. 왜? 다 뺐으니까요, 중간에. 근데 어쨌든 굉장히 그때는 물이 많았지요. 특별히 추수하는 계절에는 물이 많았어요. 그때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건너가는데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 앞세워서 걸어가라, 건너가라. 이게 뭐예요 이게? 자, 앞에서 두려워하지 말라, 염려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강하고 담대하라. 너무 좋았는데 막상 거기에 보니까 여러분들 그냥 거기에 급류에 휩쓸려 갈 수도 있고요, 그냥 죽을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거기 가래요. 그냥 언약궤를 들고.
참 그런데요, 여러분이 그 상황을 여러분이 그려보면은요, 이런 상황이죠. 자, 앞에 섰을 때 굉장히 떨렸겠죠. 여러분, 누구나 죽음 앞에서는 누구나 힘든 거예요. 그렇죠? 두려운 거예요. 앞에서 어쩔 줄 몰라 하는데 가라고 하니까 뒤에서 어떤 사람이 찔끔 밀었어요. 그러니까 아마 이렇게 됐지 않았는가 제가 한번 생각해 봤어요. 한 발자국씩 가야 되는데 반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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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발자국씩 조금 가고 조금 가고, 또 앞에서 좀 끄니까 또 뒤에서 딸려오고, 조금 미니까 또 앞으로 가고, 서로 이러면서 한 발자국씩 들어갔는지 모르겠어요. 두려웠지요. 그러나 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요, 함께 한다는 것이 그렇게 중요한, 그 일을 할 때 혼자 하지 말고 함께 하라고 했던 거예요. 그렇죠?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도 혼자 예배를 드리는 것보다 우리가 함께 예배를 드릴 때, 그래서 이 시너지라고 얘기하죠. 자, 그래서 초대교회는 그들이 함께 했고 모였고 투게더라는 말이 굉장히 많이 나오잖아요. 함께 그들이 서로 한 사람이 들어올 때 뒤에서 또 밀어주고 앞에서 또 끌어주기도 하고 하면서 들어갔어요. 물에 발바닥이 잠기었을 때 그 강물이 끊어지고 그리고 거기를 걸어갈 수 있었어요. 무슨 말씀을 주고 있는 거예요? 좋은 말씀이네 하지 말고 우리에게 문지방을 넘어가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이거예요. 우리가 그걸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영적으로 더 성숙하고 더 잘 되기 위해서 어쩌면 도전하는 어떤 것들이 있어요. 그렇죠? 근데 그걸 못해요. 우리가 좋은 말씀, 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대, 나를 지키신대, 두려워하지 말래. 여러분, 거기에 있으면 진짜 하나님을 경험하지만 그 문지방을 넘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가 어떤 일에 나를 부르셨는지도 모르겠어요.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무엇을 하라고 하는 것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아니요, 거기에 도전해요. 그 문지방을 넘어갈 때 여러분들, 자, 그 방 안에 들어가야 돼요. 하나님의 임재 안에 들어가야 돼요. 지성소에 들어가야 되는데 지성소를 구경하고 있지 않은가? 아니요. 그 문지방을 넘어서 지성소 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중요한 거 두 가지. 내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영적인 것은 가성비를 따지는 게 아니에요. 두 번째, 그 문지방을 넘어가야 돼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내 영혼이 잘 될 때 나머지를 더 멋지게 해주신 하나님. 지난주에 우리 황영태 목사님 말씀을 통해서 얼마나 저도 은혜를 경험했는지 몰라요. 근데 어머니 간증을 잠깐 했잖아요. 어머니가 시어머니를 모시고 그리고 시집살이를 하면서 그냥 고통스러운 나날이 많았어요. 너무 고통스러운 날이 많은데 하나님을 만난 거예요. 그 어머니의 고백 이랬다고 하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니 하늘을 떠다닌 것 같았다.
감사했다는 거죠. 행복했다는 거죠. 하나님이 누군지를 경험했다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니까 하늘을 떠다니는 거. 여러분, 상황은 똑같았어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갑니다. 이 땅을 걸어갑니다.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광야와 사막 같은 길을 걸어가기도 해요. 파도와 풍랑을 만나기도 해요. 강한 돌풍을 만나기도 해요. 마치 절벽 앞에 선 것 같은 그런 상황들을 만나기도 해요. 다 다를 거예요, 상황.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영적으로 하나님과 함께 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의 단비가 뭔지, 하나님의 축복의 열매가 뭔지, 광야에서 샘물을 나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뭔지, 하늘을 떠다닌 것 같은 삶이 무엇인지를 경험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찬양대가 싸우지 않은 찬양을 했어요. 겁나는 찬양이에요. 그렇죠? 근데 창 들고 총 들고 싸우자는 건가요? 그게 아니죠. 우리는 이 땅에서 영적인 전쟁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계속 우리를 쓰러뜨리려고 해요. 계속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해요. 계속 하나님과의 관계에 잘못되게 하려고 하는 이 세대를 살면서 세상은 우리를 유혹합니다. 자꾸 세상은요, 자기 말이 맞대요. 내 말이 맞대요. 세상은 느낌을 따라가라고 해요. 세상은 우리에게 물질적이기 때문에 유물론에 그들이 휩싸여서 누가 높냐, 크냐, 높으냐 이런 거 가지고 따지는 그 싸움에서 우리가 이겨야 되는 거예요. 영적 전쟁에서 우리가 이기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누구인가, MBTI로 나는 어떤 기질을 가지고 있다, 이거 중요해요. 그것도 중요하겠죠. 근데 그거와 비교할 수 없게 내가 누구인가를 알아야 되는 것. 나는 영적인 존재라는 거예요. 한번 주먹을 쥐어봅시다. 저하고 함께 한번 해봅시다. 하나님, 나는 영적인 존재입니다. 그래서 고귀합니다. 나는 영적인 존재예요.